창세기 6장부터 9장까지는요, 노아의 대홍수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1절부터 8절까지의 도입부 같은 역할을 하는 1절부터 8절에서 인류가 급속히 성장하고 동시에 죄악된 타락이 극해진 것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 세상에 죄악이 퍼져가는 가운데 있어서 대조적으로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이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와 동행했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심판에 대한 계시를 주시고요. 그것을 통하여서 노아에게 방주를 건축하라 라는 명령을 오늘 내리신 것을 함께 보기 원하는데요. 특별히 이 내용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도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6절 말씀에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톨레트라고 이제 중요한 터닝 포인트, 새로운 구속사의 기점에 왔을 때 이 족보의 이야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창세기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노아의 족보라고 시작을 했을 때 이때부터 하나님의 구속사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Noah walked with God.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 전에 노아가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할 수 있었냐? 노아가 의인이었고 당대에 완전했다라는 표현이 쓰여져 있죠. 이것은 의인이라는 그 표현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그리고 완전하다는 표현 자체도 완벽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게 무엇이냐? 당시대에 죄악된 세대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에 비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정직하고 덕이 있었다는 표현으로 그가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완전하다는 표현, 단어 표현 자체가요, 어떠한 경험이 많은 그 제작자가 완성된 제품을 만들 때 쓰는 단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삶에 흠이 없고 또 삶이 보기에 큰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쉽게 거짓말을 하지도 않고 사람을 속이지도 않고 사람을 미워하거나 공격하지도 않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고 정상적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너무 세대 자체가 죄악이 들끓고 서로 미워하고 공격하고 거짓을 행하고 속임수가 난무하고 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냥 정상적으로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인이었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완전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종교적으로 의인이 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죠. 왜냐하면 우리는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죄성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어떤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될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의인으로 서 있는 거죠. 의인으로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아직 우리 안에 죄성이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죄를 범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서 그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삶 가운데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요구하고 계시죠. 그것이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의로운 삶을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건 뭐냐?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입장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 앞에서 삶이 경건하고 거룩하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사람들에게 공격할 수 없고 욕할 수 없고 속일 수 없고 거짓되게 행할 수 없고 어떻게 보면 더 덕을 세워야 되는 입장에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특별히 요한일서 말씀을 이제 보시면 요한일서 2장 4절 5절 말씀 이렇게 써 있죠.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는다. 그를 아노라 했을 때 여기서는 그리스도를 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안다고 했는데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윤리적이지 못하다, 도덕적이지 못하다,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지 못하다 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거짓말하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죠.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된다. 여기서 온전하는 표현, 영어로 보시면 perfected, perfected라고 했죠. 완벽하게 된다라는 표현인데 이것이 노아에게 쓰였던 표현과 동일한 표현입니다. 노아가 완전했다는 표현 자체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거룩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세워간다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 안에 있는 것을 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구원을 의심해 볼 만한 사람들은 뭐냐? 본인은 크리스찬이다, 예수님을 따라간다, 나는 교인이다 말하면서 바깥에서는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들을 욕하고 싸우고 함부로 행하고 그런 것들이 저분이 정말로 구원을 받은 분인가? 거듭난 분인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분이 맞나? 우리가 좀 의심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은 그분의 계명을 지켜서 행하는 자들이라 말씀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하시죠?
예. 그래서 우리는요, 함부로 마음으로도 욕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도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회개해야죠. 회개하고, 우리가 또 함부로 행동하고 말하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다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거스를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11절 말씀 보시면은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라고 그러죠. 그리고 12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했다. 여기서 이제 반복적으로 표현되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라는 표현 보면은 in God's sight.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라는 표현이 두 번 반복되어져 있어요. God saw the earth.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오스기니스라는 신학자분은 우리의 유일한 청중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계시다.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보시고 계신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 부패하고 포악된 죄악으로 가득한 땅을 보시고 계신다. 그 앞에서 그들이 죄악을 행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면서 그 땅의 형편을 보셨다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 지나가긴 했지만 10절 말씀에 보면은 노아의 아들 3명이 있었어요. 노아의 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부패한 세상 가운데서 컸어야 되는 거죠. 근데 노아가 자신의 자녀들을 이러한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양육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우리도 동일하게 어떻게 보면은 자녀들을 양육하신 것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복음을 대적하고 주님의 뜻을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 가운데서 저희 자녀들이 같이 또 동일하게 자라났죠. 근데 우리가 기도로서 말씀으로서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죠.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했다. 그래서 혈육 있는, 혈육이라는 단어 제가 지난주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3절에 나왔던 단어입니다. 육체라는 단어인데요. 히브리어로 바사르라는 단어인데 헬라어로는 삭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육체는 그냥 육신, 어떤 물리적인 육체를 말하기보다는 죄로 오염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부패한 인간을 이 혈육, 바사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13절 말씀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노아가 동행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의 계획을 드러내시죠. 그 계획이 뭡니까? 심판에 대한 계획이었죠. 그래서 그 심판을 하시는 이유를 먼저 말씀하세요. 내가 왜 이 심판을 하게 됐냐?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너무 가득하다. 그래서 내가 이 땅을 멸할 수밖에 없다라는 설명을 주시는 건데요. 놀랍게도 이 말씀을 주신 이후에 120년이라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120년. 여러분들 120년이라는 기간이 우리가 인생을 한 인생이 태어나서 끝날 때까지 시간을 120년 정도로 잡아놓으신 거죠. 근데 이 120년 동안 <laughs> 노아는 이 한 세대에게, 여러 세대일 수 있죠. 뭐 3, 4세대가 지냈을 텐데 그 세대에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했어야 되는 거죠. 결국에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실 때 말씀을 통해서 주신 거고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노아처럼 말씀을 주셨습니다. 심판에 관한 말씀을 저에게 주셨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돌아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저희한테 주어진 시간도 어떻게 보면 120년 정도, 물론 100년이 넘기기 쉽지는 않지만은 120년 정도 주어진 거죠. 그 시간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한다 라는 메시지를 저희가 이 세대 가운데 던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메시지를 주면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14절 말씀 보시면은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그러죠. 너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놀랍게도 방주는 어떤 추진장치가 있는, 제동장치가 있는 배가 아니라, 모터와 달린 배가 아니라, 아니면은 닻이 달린 배가 아니라 그냥 박스입니다. 상자라서 그냥 떠 있는 상태에 있는 거예요. 어디를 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물 위에 떠 있는 게 목적이었던 거죠. 고페르 나무는 이 잣나무입니다. 잣나무로 이제 상록 교목인데, 고페르 나무질이 굉장히 단단하고 내구력이 뛰어난 나무예요. 그래서 부서지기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색깔이나 향기가 좋아서 당시에 이제 이외에도 선박이나 성문, 관 등을 만드는데 주로 사용되었던 귀한 나무였죠. 그래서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라고 명령하시죠. 그래서 이 칸들을 막는다는 건 뭐냐? 결국에는 둥지같이 작은 방들을 많이 만들라고 명령하신 거죠. 저희가 그 목적을 알죠. 왜입니까? 나중에 이제 동물들을 쌍쌍이 넣어야 되니까.
그 칸을 막은 거였겠죠. 또 노아의 가족들도 방을 써야 되니까 칸칸이 다 막은 거였고, 그 다음에 역청은 송진과 같은 이제 수지인데요. 이게 결국은 포장지죠. 그래서 물이 새지 않도록 포장하기 위해서 역청을 그 안팎에 바른 거죠. 그리고 15절 말씀에는 방주의 규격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 모세오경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어떤 걸 만들라고 하셨을 때 그 규격을 정확하게 정해주시는 게 정말 놀라워요. 나중에 성막을 주실 때도 성막에 대한 규격을, 성막에 써야 될 재료와 성막의 구조와 그런 것들 정확하게 명령을 해주시죠. 방주도 마찬가지로 노아에게 이 사이즈로 지어라 라고 명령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길이가 300규빗인데 한 규빗이 한 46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300 규빗은 길이가 한 137m 정도 돼요. 그리고 너비는 23m 정도 되고 높이는 14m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거죠. 예. 그래서 이 어느 정도 크냐면은 이 학자들의 계산으로는 32,800톤을 실을 수 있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예. 그러니까 노아가 이것을 짓는데 120년 동안 진 거예요. <laughs> 대단하죠. 그리고 16절 보시면은 거기에 창을 내되 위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그래서 구조가 다 아시다시피 창문이 위로 열리게 돼 있었죠. 그래서 이제 새도 위로 날려 보내게 되는데, 근데 동물을 실을 때는 옆으로 실었어야 되니까 위로 실을 수가 없었으니까 옆으로 문을 달았었죠. 그리고 3층으로 된 것을 알 수 있고, 17절 말씀 보시면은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할 것이다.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 언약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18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라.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라. 여기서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이 언약 베리트라는 단어인데요. 이 베리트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이 언약이라는 단어의 이 동사가 바라라는 동사에서 나온 건데, 이 바라라는 동사의 의미가 뭐냐면은 끊다, 자르다, 쪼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당시 이제 고대에서 계약을 할 때 짐승을 잡아요. 그 짐승을 반으로 갈라요. 그러고 나서 계약을 맺는 사람들이 그 짐승 사이로 지나가요. 그게 뭐냐? 이 계약을 불이행했을 때는 이런 죽음으로 담보 삼겠다. <laughs> 굉장히 무섭죠. 막 이렇게 혈서 쓰듯이 손가락 자르는 거는 크게 무섭진 않은데 <laughs> 동물을 잘라서 죽음으로 그것을 지키겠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단어인데, 하나님께서 내 언약이다 하신 거 표현하시죠. 너의 언약이 아니라 우리의 언약이 아니라 나의 언약이다. 하나님이 인간과 관계하실 때 언약으로 관계하셨는데 그 언약을 주실 때는 본인이 성취하는 것을 기반으로 언약을 주시는 거죠. 근데 인간이 어기는 거는 우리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있는 거죠. 이 언약을 붙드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언약을 붙드는 것이. 시편 25편 14절 말씀 보시면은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셨다라는 표현을 쓰시죠. 그래서 언약을 붙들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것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어로 보시면은 친밀하시면 friendship이라고 써 있죠. 친구 관계로 또 설명을 하시는데, 하나님과 어떻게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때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새 언약인데, 그 새 언약은 우리 죄에 대한 구원과 용서뿐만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약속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가 다시 오셨을 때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통해서 그때에는 더 이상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질병도 없고 싸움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것을 약속을 하셨죠. 그것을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이 땅에서 붙들고 살 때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오늘도 또한 내일도 주님 앞으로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19절 말씀부터 21절까지 말씀은요, 이제 방주에 실을 것을 준비시키시는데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전 세계를 리셋, 다시 정결케 하시는 과정인데, 이 물로 정결케 하시는데 방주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에덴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에덴과 같은 상황이 되면서 그 방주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임을 드러내시고 계신 거죠. 그리고 오늘 마지막 말씀인 22절 말씀 보시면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냐? 120년 동안 하나님이 노아가 어떻게 동행하셨냐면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120년간 동행했던 거죠. 이것이 창세기 저자인 모세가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거 아시죠? 에녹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에녹과도 동행하셨다 말씀하셨죠. 근데 에녹이 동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그 아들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는 메시지를 매일매일 일어날 때마다 므두셀라가 살아있나 <laughs> 확인하는 걸 통해서 매일매일 동행했다고 그랬죠. 예, 노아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임하는 것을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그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었다라는 표현인 거죠. 당시 이 이야기 너무 많이 들으셔서 좀 지루할 수도 있으실 텐데요. 노아는 정말 구름 한 점 없는 날씨 가운데서, 비가 제대로 내리지 않는 날씨 가운데서 120년 동안 사람들의 조롱을 들으면서 살았습니다. 홍수가 언제 오는데 매일매일 사람들의 우스갯소리를, 아니, 조롱을 듣고 놀림을 당하면서 계속 배를 120년 동안 치는 거예요. 아니야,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신대. 너희도 준비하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말을 했던 거죠. 우리에게도 여러분들 동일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그래서 언제 오시는데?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시는데? 근데 우리는 언제 오신지 모르죠. 네, 근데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조롱과 놀림으로 인해 이 메시지를 선포하는 걸 멈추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누구를 사랑한다는 건 뭐냐면요, 정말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냥 나이스한 게 아니에요. 정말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방주에 타야지 심판을 면할 수 있어. 그것이 설령 우리에게 놀림이나 조롱으로 돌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최대의 사랑의 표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노아는 120년 동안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길지만은 않죠. 우리가 지속적으로 믿음의 싸움에 동참하고 신실하게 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우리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 정말 저는요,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해요. 여러분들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하시죠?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할 수 있을까요? 오늘 노아를 봤을 때는요, 하나님 앞에서 경건함에 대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의에 대한 싸움이 있었고, 또한 완전하고자 하는 싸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말씀에 대한 순종의 싸움이 있었고, 조롱과 놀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의 선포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도 노아처럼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나아가세요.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